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 그럼 우리도 하나님처럼 아주 위대해지겠지? 그래, 탑을 쌓고 절대 흩어지지 말자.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이름을 빛내기 위해 높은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뚝딱뚝딱, 영차, 영차. 사람들은 벽돌과 역청을 사용해서 탑을 점점 더 높이 쌓아 올렸죠. 한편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건설하던 높은 탑을 보려고 하늘에서 내려오셨어요.
사람들의 마음에 불순종이 가득하구나. 더 이상 탑을 쌓지 못하게 흩어야겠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말을 섞으셨어요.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사용하게 하신 거예요. 말이 통하지 않게 되자 사람들은 탑 쌓기를 멈추고 온 땅에 뿔뿔이 흩어졌어요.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고 하여 사람들은 그곳을 바벨이라고 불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바라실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